잉 응? 아빠, 빨리 시작해요. 시작시다 왜? 오늘 읽을 책은 바로 이거 먼저. 이션 먼저. 아빠. 두루롱 아빠. 아, 아빠는 빌려 안빌는 거. 잖아 아빠. 알롱아롱 <laughs> 어... 아빠는 웃긴 아빠야. 왜 a 아빠일까? a l 랑랑 잠깐만. 으르렁 아빠. 자, 잠깐만, 잠깐만, 책 넘어간다. 응. 알랭세르 글. 우리 노 해이치 그림. 이하나 옮김. 으르렁 늑대가 있었어요. 모든 아이들이 그를 무서워했어요. 다른 늑대들도 마찬가지였죠. 편지를 전해주는 우체부 늑대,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의사 늑대, 용감한 군인 늑대도 두려움에 떨었어요. 심지어 무시무시한 숲속 어둠의 괴물들조차 항상 으르렁대는 검은 늑대를 무서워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끔찍한 건 으르렁 늑대가 다정한 아내. 사랑스러운 딸 그리고 새 아들에게도 새 아들은 내 아들인데. 겁을 주고 아, 가족들이 불안해하는 분실한 모습을 즐긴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는 언니가 있어요. 언니가 있어요? 네. 아, 딸 하나 아들 셋이구나. 미안해. 그래서 우리는 그때는 모두에게 더 무섭게 보이기 위해서 집에서도 검은색 크잖아요. 장어와 장갑을 맞아. 절대 벗지 않았죠. 너무한다. 으르렁늑대의 아내는 아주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여보, 그 검은색 옷들 때문에 당사는, 당신은 항상 화난 것 같아요. 그리고 밤이 되면 이렇게 그리고 밤이 되면 이렇게 생각하고 났죠 숲에서 가장 무섭고 언제나 으르렁대는 검은 늑대하고는 절대 결혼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후회하고 있나봐요. 유난히 태양이 밝게 빛나던 어느 날 아침. 으르렁 여덟째 첫째 딸이 새 남동생에게 속닥속닥 귓속말을 했어요. 누나 얘기를 들은 새 남동생은 웃음을 어, 터뜨렸어요. 하지만 우르렁 아빠에게 들킬까봐 손으로 입을 가리고 웃음을 참았죠. 새 아들은 곧장 엄마한테 갔어요. 그리고 누나가 한 이야기를 속닥속닥 말했어요. 그러자 엄마도 아이들과 함께 웃음을 터뜨렸어요. 들릴 듯말 듯한 작은 소리를 말이에요. <웃음> <웃음> 이렇게 오셨을까? 궁금하네. 이렇게 오셨을까? 이렇게. 아주 오버하듯이. 오버하듯이. 그날도 우리랑 늑대는 평소처럼 개걸 점심을 먹고 이빨을 쑤셨어요. 이 수식에는 불쌍하고 힘없는 할머니 늑대집에서 전날 훔친 뜨개질 바늘이었죠. 이빨 청소를 끝낸 으르렁 늑대는 삼킨 뼈들이 잘 소화될 수 있도록 긴 의자 위에 몸을 쭉 펴고 누웠어요 그러고는 아이들을 향해 소리를 질렀어요 작은 별 노래를 시작해라 그러자 여느 때처럼 아이들이 달려와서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으르렁 아빠가 좋아하는 자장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이네 동쪽 하늘에서도 첫조 한우에셔도 반짝반짝 작은별 아름답게 빛치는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끝나기조전에 어르랑 아빠는 잠들었어요. 아침에 나었던 얘기를 잊지 않은 아이들은 살금살금 기억. 아가 푹 잠들었는지 확인했죠. 아빠가 깊이 잠든 걸 확인한 첫째 딸은 한쪽 장화를 조심조심 버티기 시작했어요. 허! 첫째 딸은 검은 장화를 벗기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무서웠던 의료랑 아빠의 발이 사각사각 사과 사각 같은 초록색이었거든요. 발이 초록색이야. 둘째 아들이 다른 한쪽 장화를 벗기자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핑크. 아, 의료랑 아빠의 다른 발은 분홍색. 그것도 아름다운 장미 같은 완벽한 분홍색이었어요. 그다음 셋째 아들이 으르렁 아빠의 한쪽 장갑을 당기자 아 어? 노란색 미나리 아재비의 작고 연, 연약한 연 꽃망울처럼 아름답고 선명한 노란색 앞발이 드러났어요 이번엔 막내 아들이 마지막 남은 검은 장갑을 벗기자 으르렁 아빠의 네 번째 발은 아 어? 파란색 땅을 사랑하는 하늘과 꽃 같은 파란색이었어요 네 명의 아이들은 이토록 알록달록한 아빠의 모습을 본 적이 없었어요 놀란 마음도 잠시 아이들은 어르렁 아빠의 어, 검은 미셀, 장갑과 검은 장화를 미셀, 들고 똑같아. 살금살금 발끝으로 조심스럽게 걸으며 그치, 어두운 네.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어요. 아이들은 내네 그루 사이에 내 네, 나무 내네 그루 사이에 구덩이를 파기 시작했어요. 아주 한참 동안 깊은 구덩이를 판 아이들은 마침내 어르렁 아빠의 검은 장갑과 장화를 던졌어요. 그리고 다시는 찾을 수 없도록 자갈과 흙 나뭇가지로 덮어버렸죠. 달콤한 잠에서 깬 느르렁늑대는 태양 아래에서 알록달록 빛나는 내 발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검은 장갑과 장화가 없는 벌거벗은 진짜 모습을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느르렁늑대는 우스꽝스러운 진짜 자기 모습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철장이 칠장이 늑대에게 불이나게 뛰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 제발 내 몸을 페인트로 좀 칠해줘요. 초라하고 약해보이는 네 개의 발들을 검은색으로 모두 칠해달란 말이요아 그럼요. 칠해드리고 말고요. 칠장이 늑대는 으르렁 늑대가 내 발을 검은 페인트 통에 담글 수 있도록 등을 잡아주었어요. 그런데 그때 으르렁 늑대의 검은 꼬리가 알록달록하게 변했어요. 으르렁 늑대는 깜짝 놀라 의사 늑대에게 뛰어가서 나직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의사 양반, 전경아 의사 양반, 어우습강스럽고 형편없이 변해버린 내 꼬리를 다시 아름답고 무서운 검은색으로 고쳐줘세요어르렁득대는 이를 억물고 고통을 참았어요. 하지만 알록달록 꼬리가 거석탄만큼 검게 그을리자 이번엔 두 귀가 갑자기 벽난로 속에 붉은 숫만큼 완벽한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어르렁득대는 <laughs> 어떤 일인지 영문도 모르고 철물상 늑대에게 달려가 더듬거림며 말했어요. 내, 네, 내 귀를 가릴 수 있는 귀 가리개를 아름답고 무서운 검은색 귀 가리개를 제발! 그러자 철물상 늑대가 대답했어요. 아니, 걱정 말아요. 튼튼한 귀 가리개를 딱 붙여드릴게요. 철물상 늑대가 검은색 귀 가리개를 붙이자, 으르렁 늑대의 발들이 다시 알록달록 화려한 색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초록, 분홍, 선명한 노랑, 그리고 바랑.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늑대는 도망치듯 어두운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네 그루 사이에 자갈과 흙, 나뭇가지로 만들어진 무더기 위에 앉았어요. 그는 알록달록한 앞발로 머리를 감싼 채 슬픔에 빠졌죠. 하지만 밤이 깊어지자 문득 어둠 속 괴물들이 이제 자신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 같아 덜컥 겁이 났어요. 항상 남에게 겁만 주다가 처음으로 무서움을 느낀 으르렁늑대는 너무 부끄러워져서 집으로 갔어요. 절망에 빠져 아주 무거운 발걸음으로요. 집에 들어온 으르렁 늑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울었어요. 그러고는 아내가 말했어요. 숲에서 가장 알록달록한 늑대와 결혼한 것을 제발 후회하지 말아달라고요. 다정한 아내는 알록달록해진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이 아름다운 색깔들 덕분에 지금 당신이 얼마나 부드러워 보이는데요. 늑대 부부는 서로 꼭 껴안았어요. 바로 그때 아이들이 계단 뒤에서 불쑥 나타났어요. 으르렁 아빠는 아내와 함께 아이들을 꼭 껴안아줬어요. 늑대 가족은 처음으로 하나가 되었죠. 따뜻하고 부드러운 아빠 품에서 말이에요. 에헤. 자 잠시 끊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까?